백두산 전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두산의 견우교에 얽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폭포 위의 벼랑길을 따라서 삼백 미터쯤 올라가면 하얗게 부서지는 천하의 징검다리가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징검다리를 견우교라 부릅니다. 견우교에는 견우와 직녀가 서로 만나던 눈물겨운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직녀가 인간 세상에 내려와 견우와 화기애애한 살림을 꾸린 지도 수삼 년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해 같은 아들과 달 같은 딸이 있었습니다. 말도 이젠 제법 종알거릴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일밭에서 돌아온 때면
아빠.
하고 반기며 조르르 달려가서 아버지 품에 안기며 캐득거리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기자기한 가정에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견우가 일밭으로 나가고 직녀가 애들만 데리고 집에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직녀가 마당으로 달려나가니 천궁의 사신이 구름을 타고 앉아서 옥황상제의 어명을 전달하였습니다.
직녀 듣거라. 천궁으로 돌아오라는 옥황상제의 분부이시다.
직녀는 두 손을 하늘에 맞비비며 애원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벼락이오이까? 제가 가면 견우 씨는 어떻게 살고 애들은 어떻게 하겠나이까? 옥황상제께 이 일을 여쭈시고 이 직녀를 부르지 말게 하여 주사이다.
직녀의 애처로운 말에 산천도 흐느끼는 듯하였고 그가 흘리는 눈물은 치맛자락을 적시었습니다. 이때 애들이 하고 부르며 달려와서 어머니를 붙잡고 울먹거리었습니다.
엄마. 엄마 가지마. 엄마 가지마.
애들을 한 품에 껴안은 직녀는 눈물이 비오듯 했습니다. 애들은 어머니 허리를 꼭 껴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하늘에서 또다시 독촉이 터져 내리었습니다.
분부를 듣고 안 듣는 건 나와 관계없노라.
그러나 그대를 꼭 붙잡아오라는 어명이시다.
직녀는 하늘 땅이 빙빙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가자니 애들과 남편과 생이별이요. 있자니 또 무슨 봉변을 겪을지 모르는 판이니까요.
그러면 애들이라도 데리고 가게 하여 주사이다.
그건 맘대로나 견우만은 안 되노라.
이때 견우가 달려와서
여보, 이게 웬일이오?
하고 통곡하였습니다. 직녀는 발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남편의 품에 얼굴을 파묻고 어깨를 들먹이었습니다. 애들도 아버지 다리를 붙잡고 엉엉 울었습니다.
하늘에서 옥황상제가 저를 불러요.
직녀는 겨우 한마디씩 이어대었습니다.
웬 하늘이 그리도 무정하단 말이오.
견우가 이렇게 부르짖으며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마당의 버드나무 위에서 멀지 않은 하늘에 흰 구름이 떠있고 구름 위에는 누런 갑옷을 떨쳐 입고 투구까지 쓴 장수가 눈알을 굴리며 서 있었습니다. 견우는 너무도 뜻밖의 닥친 일이라 몽둥이에 정수리를 얻어맞은 듯 어리둥절하였습니다. 장수는 구름을 몰고 내려와서 직녀와 아이들을 싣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여보, 아빠!
피눈물 나는 생이별을 당하는 애절한 부르짖음만이 직녀와 견우 사이로 오갔습니다.
아, 하늘도 무심하구나. 하늘도 무심하구나.
하늘을 바라보고 실성한 사람처럼 탄식하던 견우는 이렇게 부르짖다가 쓰러졌습니다. 천궁에 불려간 직녀는 견우가 그리워 애간이 다쳤습니다. 으리으리한 궁궐도 견우와 함께 살던 초가집보다 못해 보였고 화려한 꽃밭과 천도복숭아밭도 견우와 함께 가꾸던 오곡밭보다 못해 보였습니다. 천궁에 있는 모든 것이 직녀의 눈에는 스산하고 쓸쓸하게 보였습니다. 씨 뿌리기, 김매기, 가을거지 등 농사일을 배우던 일이며 견우의 사랑과 애무에 취하던 일이며가 못 견디게 그리웠습니다. 천궁의 천만 가지가 다 좋다 하여도 사랑 그리운 직녀의 마음은 달랠 길이 없었습니다. 마침내 고민 속에서 못애기던 직녀는 몸져 눕게 되었습니다.
직녀의 신색이 나날이 못해져서 가긍하기 그지없나이다.
신하들은 날마다 옥황상제에게 직녀의 가련한 정황을 말하면서 가엾게 대해주기를 바랐습니다.
이 지경에 이르자 옥황상제도 측은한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해마다 칠월 칠석날이면 직녀를 백두산에 보내 견우를 만나보게 하라는 허가를 내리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직녀는 여간만 기쁘지 않았습니다. 그는 칠월 칠석날 백두산의 천하가에서 만나자고 견우한테 알리었습니다. 눈 헐게 기다리던 칠월 칠석날이 왔습니다. 황혼역이 되자 직녀는 오누이를 데리고 오색구름을 타고 백두산 북쪽의 천지가로 향하였습니다. 아버지를 보러 간다 하니 애들도 손뼉을 치며 야단이었습니다. 직녀도 애들 못지않게 기뻐했습니다. 견우와 하룻밤이라도 같이 지낼 일을 생각하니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천지가에 내린 직녀는 남편이 어디에 있는가를 찾아보았습니다.
아빠. 아빠!
하고 애들은 목청을 다하여 불렀습니다.
엄마, 아빠가 없어요.
큰 애도 작은 애도 울먹울먹해서 어머니 치맛자락을 잡아당기었습니다. 그립고 그립던 임이 나타나지 않으니 직녀는 입술이 조들조들 말라들고 속이 바질바질 탔습니다. 혹시 장기 봉편으로 하여 오지 않을까 해서 직녀는 애들의 손목을 잡고 그리로 발걸음을 옮기었습니다. 그들이 얼마 가지 않았는데 거세찬 바람이 불며 주먹 같은 돌덩어리들이 모래알처럼 날리며 길이 막혔습니다. 옥황상제가 바람신을 시켜서 직녀네가 천왕봉 기슭을 떠나지 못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직녀는 하는 수 없이 애들을 끌고 천왕봉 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침내 견우가 천하의 건너편에 나타났습니다. 며칠 동안 천신만고를 겪으며 와서 아내와 아이들을 만난 견우의 얼굴에는 감개무량한 빛이 넘쳐 흘렀습니다. 견우는 천하를 건너려고 물에 뛰어들었습니다. 천하는 하얗게 물갈기를 날리며 견우를 밀어내었습니다. 견우가 아무리 애를 쓰며 건너오려 하여도 도저히 건너올 수가 없었습니다.
오, 무정한 하늘이여.
견우는 하늘을 우러러 통탄하였습니다.
낭군님.
아빠.
직녀와 애들이 남편과 아버지를 부르며 건너가려고 하여도 천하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울고불고 하는 소리에는 목석도 제 가슴을 쥐어뜯을 지경이었습니다. 어느새에 날이 밝아왔습니다. 따사로운 말 한마디 나눠보지 못하고 정다운 손 한번 잡아보지 못한 채 직녀는 자식들을 데리고 천궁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칠월 칠석날 다시 만나요.
직녀도 애들도 눈물이 비오듯 하였습니다. 눈물에 젖은 직녀의 열두 폭 치맛자락은 물에 헹구어낸 듯 하였습니다. 견우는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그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견우와 직녀가 강을 사이에 두고 장밤을 울다가 헤어진 일을 백두산의 까막까치와 사슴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한 곳에 모여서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겠는가를 의논하였습니다. 그들은 천하에다 견우와 직녀가 넘어 다닐 수 있는 징검다리 하나를 놓자고 하였습니다. 까막까치와 사슴들은 떼를 지어서 벼랑에 올라가 청석을 골라서 파내었습니다. 까막까치는 오미자 덩굴을 얻어다 돌에 감고 당기었고 사슴들은 뿔로 떠밀었습니다. 돌 하나를 나르는데 수천 수만 마리의 까막까치들이 달려들었고 수백 마리의 사슴들이 안간힘을 썼습니다. 정성이 지극하면 고목에도 꽃이 핀다고 그들은 끝끝내 천하에다 징검다리를 놓고야 말았습니다. 백두산의 까막까치와 사슴들의 혜택으로 그 다음에 칠월 칠석 날부터 견우와 직녀는 서로 징검다리를 오고 가며 뜻 깊은 상봉을 하였다고 합니다.